자, 천오백팔십구 번을 보니까요. 아, 이런 거다. 음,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이요. 제 에스엔이고 얘가 요거라 그랬거든. n을 분배 한번 해보면 얘는 이분의 n제곱에 더하기 삼엔이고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 이분의 일의 n제곱에 더하기 이분의 삼의 n이고 이거 어떤 수열의 합이 상수항이 없는 n에 대한 이 차식이면은 첫째 항부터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랬죠. 이거는요, 등차 수열의 합이지. 야, 그럼 우리가 두 가지 구해볼 수 있겠다. 첫째 항 에이원은 자, S의 원이랑 같을 거니까 n에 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삼은 첫째 항 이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공차 d는 n제곱의 계수의 몇 배? 두 배 한 거니까 공차 d 일 되겠네. 그러면 일반항 에이엔 구할 수 있겠다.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요, n에 대한 일 차식이고 n의 계수가 공차니까 일이고, 자, 그리고 n에다가 일을 집어넣은 결과가 첫째 항 이가 나오려면 더하기 일이 있어야겠지. 그래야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일은 이잖아. 자, n 더하기 일이고요. 그 다음 문제를 보니까 에이엔이 있고 a의 n 더하기 일이 있잖아. 그럼 a의 n 더하기 일은 n 자리에 n 더하기 일을 집어넣은 거니까 n 더하기 이가 될 거고, 자, 그대로 한번 하기 전에 이것도 좀 기억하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자, k 더하기 일에 k 더하기 이분의 일 공식이 있었죠. 자, 이엔 더하기 사분의 n이고 반드시 암기해줘야 돼. 물론 암기를 못한다면은 얘를 부분분수로 바꿔가지고 직접 k의 적당한 값들을 대입해서 다 더할 때 소거시키는 형태를 이용해야 되거든. 그게 좀 힘들잖아. 웬만하면 암기하고 들어갈게요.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이십까지 자, 분모가 an, an 더하기 일이니까 요거랑 요거를 곱한 형태가 되겠죠. n 더하기 일에 n 더하기 이고 분자는 일이네. 야, 그러면은 지금 여기 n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여기 n 자리에 이십이 들어간 거잖아. 이십. 이십 들어간 거니까 여기도 이십, 이십 집어넣으면 분자는 이십이고 분모는 사십 더하기 사니까 사십사가 되겠죠. 사로 약분하면은 십일분의 오가 될 거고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 헷갈릴 수도 있어, 얘들아. 여기, 여기는요, 음, 여기 n이랑 여기 n이랑 같은 n은 아니야. 알겠지? 얘는 우리가 뭐 n 대신에 k라고 바꿔치기 해도 되잖아. 그지? 이게 보기 힘들면은 n을요, 그냥 k로 바꿔치기 하세요.